닭볶음탕 냄비 뚜껑 여는 순간 빨간 양념 냄새가 확 올라오며요. 그날 밥은 게임 끝인데요. 어릴 때 가족이랑 둘러앉아 감자 골라 먹고 마지막에 국물에 밥 비벼 먹던 기억 있으시죠? 근데요, 이게 집밥 보양식처럼 느껴져서 자주 드시면 오십, 육십 대는 몇 가지를 알고 드셔야 합니다. 좋은 점부터 보면요. 닭고기는 단백질이라 근육이 빠지기 쉬운 나이에 도움되고 감자, 당근, 양파를 같이 넣으면 한 냄비로 채소까지 챙기기 쉽습니다. 따뜻하고 매콤한 맛이 입맛을 살려 오늘 밥 잘 들어가네 하는 날도 생기죠. 하지만 문제는 양념인데요. 고추장, 간장, 고춧가루에 설탕이나 물엿까지 더해지면 짜고 달고 매운 조합이 혈압과 붓기, 갈증을 키우고 혈관에도 부담이 될 수 있어요. 달달한 양념이 밥을 부르니까 한 공기가 두 공기로 늘기 쉽고 그러면 혈당, 체중 관리가 확 어려워집니다. 매운 양념은 위점막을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역류가 있는 분들은 밤에 더 불편할 수 있고요. 국물이 자작하니 마지막에 싹 비비면 나트륨, 당분, 기름을 한 번에 다 먹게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드셔보세요. 닭껍질은 줄이고 살코기 위주로 양념은 처음부터 세게 하지 말고 단맛을 확 줄이세요. 감자는 조금만, 대신 버섯, 양배추, 대파를 넉넉히 넣으면 포만감이 좋아요. 밥은 반 공기에서 삼분의 이 공기부터 시작하고 비비지 않기를 오늘의 룰로 정해보세요. 늦은 저녁엔 국물도 채소로 드시면 다음날 훨씬 편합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집밥 메뉴도 건강하게 같이 바꿔봐요.